지금 8시 반이거든요. 놀고 싶고 퍼지고 싶은데 아직 일이 남아있어. 오늘 그걸 꼭 해야 된다. 그러면은 스스로 나를 위로해주는 노동주가 있습니다. 일단 재료는 디카페인 커피. 왜냐면 이 시간에 카페인이 들어간 커피를 마시면 밤에 잠을 못 자니까 디카페인 커피 캡슐. 그 다음에 크림. 저는 지금 half and half밖에 없는데 좀 더 thick한 크림이 있으면 그게 더 맛있어요. 그 다음에 말리부. 이건 럼이죠. 일단 커피를 뽑아올게요. 여기에다가 half and half를 아니면 크림을 넣고 말리부. 이건 술이니까 일하기 싫은 만큼 넣는 거예요. 젓가락으로 저어서. 혹시 이거 안 드셔보셨으면 이거 꼭 드셔보세요.
요리 만드는 사람들 보니까 천재더라, 천재.
이번에는 버리지 않고 꼭 먹으려고요. 자몽이 피로회복에도 좋고 면역력 강화도 시켜준다고 해요. 저는 항상 이거를 칼로 껍질을 다 벗겨내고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진짜 귀찮은 일이잖아요. 배웠어요. 어떻게 숟가락으로 퍼먹는지. 일단 이렇게 굴리래요. 그래야지 주스가 잘 나오고 껍질이 잘 까진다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반으로, 그리고 나서 칼로 이렇게. 근데 이거 자몽 먹는 숟가락도 팔더라고요. 지금 살까 말까 고민인데 지금 약간 헷갈리는 일이 생겼어요. 이거 자몽을 어떻게 까는지를 검색을 했다가 자몽을 많이 먹으면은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봤는데 그 부작용 중에 신장결석이 있는 거예요. 서치를 해봤거든요. 신장결석을 예방하는 방법. 그랬더니 구연산을 많이 먹으라고 나오더라고요. 구연산이 뭐야? 싶어서 구연산 함유 음식을 찾았더니 그 중에 또 자몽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약을 하자면 자몽을 많이 먹으면 신장결석에 걸릴 위험이 있어. 근데 신장결석을 걸리지 않기 위해서 예방법을 찾아보니까 구연산을 많이 먹으래. 근데 구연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또 찾아보니까 그게 자몽이래요. 진짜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방금 구글이 한 짓이에요. 오렌지, 귤 등 구연산 함유 과일. 그 중에 오렌지와 자몽, 귤, 매실. 어쩌라는 거지?
Infants. They have their mother's blood, their mother's antibodies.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연습을 하고 난 Cool beans, bags, 밤이 되었습니다. 하늘이 하얘 보이네. 제가 이 말을 어디서 봤는지는 잘 생각이 안 나요. 책에서 읽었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봤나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 말을 보고 나서 그때부터 계속 이렇게 머리에 남아가지고 떠나질 않더라고요. 내가 스스로 나를 한심하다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한심한 구석이 많긴 하거든요. 과거의 나를 뒤돌아봤을 때 내가 정말 한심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제일 괴롭더라고요. 다른 무엇보다도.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특히 어떤 거를 더 한심하다고 생각을 하는지 그런 걸 알아야 앞으로 좀 덜 한심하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두 가지 정도로 추려지더라고요. 하나는 시간 낭비한 거, 다른 하나는 편안함을 추구한 거. 그러니까 그 둘 다 어떻게 보면은 연결되어 있는 거긴 한데 성장과 발전을 스스로 도모를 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세상에 휩쓸려서 세상에 기대려고 하고 그리고 사람한테 기대려고 하고 이 시간을 낭비한 게 제일 안타깝고, 그 다음에 편안함을 추구하는 거는 아주 불행하면 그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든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편해. 그냥 이 상태가 아무런 변화도 없지만 그냥 일단 편하다. 그러면은 그냥 그렇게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은 그런 편안함이 계속되는 게 아니고 무기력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나 셔츠가 왜 이렇게 삐뚤어졌지? 어? 어? 됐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성숙하고 싶다. 제가 얼마 전에 그 목차만 읽은 책이 있는데 일을 하는 이유? 일을 뭐였지? 일을 하는 이유? 일본 작가였는데? 잠깐만요. 아, 왜 일하는가? 이나모리 가즈오. 이거 되게 빨리 얘기하기 힘들다. 이나모리 가즈오. 빨리 말할 이유가 없는데.
중요지가 기본적으로 성숙해지기 위해서 일을 계속 해야 한다. 근데 그게 제가 요즘에 좀 약간 깨닫는 거랑도 맞닿아 있어서 일을 계속 한다는 거는 계속적인 어려움에 부딪힐 거고 그리고 꾸준하게 해야 되는 거고, 근데 그런 과정에 약간 수행과도 닮지 않았나. 스스로 그렇게 고통을 감수하는 노력이나 도전을 하는 게 나를 진짜로 아끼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나를 이렇게 포대기에 이렇게 잘 싸서 이렇게 편안한 상태에 이렇게 놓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어려운 도전이나 과제를 스스로에게 주면서 고통을 감수하는 그런 노력과 힘을 기르는 거, 자발적으로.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걸 자발적으로 꾸준하게 사는 그런 일상을 살고 싶어요. 이 펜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귀엽죠? 이거 제가 가르치는 학생 건이었는데 눈독 들이니까 걔가 줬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 일상을 살고 싶습니다. 저는 한심하지 않게.